안녕하세요. 꽃에게 머물다 플로리스트 머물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여러분에게 예쁜 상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저희 머물다에는 뭐 꽃바구니나 그다음에 뭐 꽃다발, 그리고 뭐 용돈 박스나 다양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은 특히 가장 인기 많았던 이 레터박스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제 준비물을 소개해 볼게요. 제가 오늘은 일부러 이렇게 담아왔는데 잠시만요. 물에 젖은 오아시스와 얘가 종이이기 때문에 OPP 비닐이 필요해요. 그래서 OPP 포장지. 그 다음에 오늘 꽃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카네이션 종류가 되게 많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겉에만 염색된 빨간 카네이션, 그 다음 이거는 저희 중국산 카네이션이에요. 중국산 카네이션. 그 다음에 핑크 카네이션이랑 스프레이도 두 종류를 갖고 왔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피치 색깔, 요거 핑크 색깔. 그리고 조금 포인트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라난큘러스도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활짝 폈어요. 그리고 조금 더 화이트 포인트 주기 위해서 화이트 거베라. 이 친구는 쥐똥나무예요. 보시면 이렇게 연녹색이라고 하죠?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오늘 갖고 왔습니다. 그린 소재로. 조파까지 제가 예쁜 아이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 만들어 볼까요? 자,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먼저 포개신 다음에 딱 잡으셔서 이대로 쏙 넣으시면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나머지 비닐 부분들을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히 잘라주시고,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또 카네이션 마사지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카네이션 다 피지가 않아서 화형이 조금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예쁜 화형 만들기 위해 마사지 좀 해줄 건데, 여기 부분을 살짝씩 눌러주시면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를 살짝 이렇게 너무 꾹꾹 누르시면 안 돼요. 살짝 살짝 해주시면 카네이션 이렇게 예쁘게 피거든요. 안 한 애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는 된 아이랑 이렇게 된 아이랑 완전 다르죠. 그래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이제 한번 꽂아볼게요. 레터박스는 보시면 여기 납작하기 때문에 조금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과감하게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도 괜찮아요. 저는 카네이션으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오늘 저는 그룹핑을 해줄 거예요. 그룹핑이 뭐냐면 같은 종류의 꽃을 비슷한 위치에 놔서 포인트를 주는 효과를 말하는데, 저는 이 카네이션 이렇게 높낮이를 다르지만 같은 위치에, 그리고 얼굴 방향도 다른 게 좀 중요해요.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됐으니까 조금 더 벗어난 쪽에 포인트 주시면 더 좋겠죠? 라넌큘러스를 여기는 좀 이렇게 길게 균형을 좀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 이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또 여기 안을 채워주는 게 필요해요. 이런 색감이 좀 짙은 아이들로. 저는 조금 팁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짙은 아이들은 조금 더 눌러주는 효과를 줘요. 왜냐면 그래야 좀 입체감이 좀 더 살아나거든요. 그림 그릴 때도 저희가 어두운 부분을 더 진하게 칠하고 밝은 부분을 더 밝게 칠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더 안쪽엔 진한 꽃, 바깥은 좀 이렇게 밝은 꽃 이렇게 해주시면 입체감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만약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이제 베이스가 깔렸어요. 이제 스프레이 카네이션으로 조금 더 눌러줄게요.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를 너무 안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도 항상 막아주셔야 되는 거. 여기가 너무 비어 보이지 않게. 여기 좀 더 그린 소재를 좀 더 빼볼게요. 보시면 이제 얘 친구들이 좀 밋밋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이사이에 조금 더 작은 아이들을 높낮이 주셔서 주시면 더 좋아요. 이런 스프레이 카네이션도 마사지가 다 되거든요. 그리고 이 라인들이 좀 예쁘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예쁜 쪽에 이제 여기가 좀 비어있기 때문에 이 큰 카네이션으로 거기를 조금 더 막아볼게요. 자, 베이스가 거의 다 깔렸어요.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여기가 꽉 찼죠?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이 친구를 포인트로 이렇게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꽃은 다 됐어요. 이제 조금 비어있는 곳곳에 이 그린 소재를 좀 채워볼게요. 어버이날 상품은 조금 이런 꽃이 더 위주기 때문에 그린 소재를 많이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한 종류? 한두 종류? 그린 소재까지 너무 다양해지면 산만해 보일 수가 있어서 정말 필요한 부분에 포인트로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거베라는 꽃대가 너무 크고 이 줄기가 여리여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끔 이 철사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가위 끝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티가 안 나게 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조팝을 쓸 건데 조팝은 전 그린 소재보다 라인을 주는데 많이 써요. 보시면은 조금 더 이렇게 가둬진 느낌? 딱딱한 느낌에서 조팝 몇 가지를 좀 넣으면 작품이 훨씬 더 라인이 살아서 커지거든요. 살짝 살짝씩만 넣어도 아까랑 느낌이 많이 달라졌죠? 이런 사이사이 옆에도 잊지 마시고 여기도. 그렇다고 해서 라인을 주신다고 해서 가장 조심할 거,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너무 똑같이 해버리면은 대칭이기 때문에 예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좀 촌스러운 느낌? 그래서 대칭을 주실 때 이런 식으로 살짝 조금 높낮이가 있게 주시면 더 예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가지를 잘라버리고 얘 하나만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에도 조금씩 라인을 더 보여줄게요.
보시고 이제 마지막은 라인이 조금 더 부족한 공간에 한 번 더 체크 해주시면 오늘 레터박스 완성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예쁜 레터박스가 완성됐습니다. 와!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레터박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혹시 어버이날 상품이나 아니면 다른 시즌 상품 중에 여러분이 궁금하신 거 있다면, 혹시 그리고 저 인스타에 올라온 사진 중에 이건 어떻게 만들지 하셨던 게 있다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의 그런 댓글에 귀 기울여서 예쁜 작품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 이제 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예쁜 봄 만끽하시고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꽃에게 머물다 플로리스트 머물이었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